지원아,
네?
말해봐.
아, 아, 아.
응, 됐어.
안 들려요?
아니야, 소리 줄일라.
오빠랑 배가하고 처음 하는데 버스 좀요. <laughs>
뭐네? 바로 찍을래?
어디요?
에어포트?
어,
개 높네. 2200씨. 한 팀 가는 것 같다.
언제까지 떨어져야 돼, 이거?
이거 떨어지는 비행기가 고도가 개 높아. 한 팀 온다. 두 팀, 세 팀. 우리 각각 다 떨어져 있는데?
한 팀 빠지는데? 어디 있다는 거야? 나 안 보이는데?
어, 한 팀, 너 뒤, 너 뒤, 너 뒤, 너 뒤에 두 팀.
없잖아. 안 보이는데? 나 안 보였는데?
아, 너 뒤에 내렸어. 바로 옆에, 바로 옆에 창고.
박격포 뭐야?
코식 있죠?
그래?
응.
나 안 보였는데?
두 팀 내렸어, 두 팀. 내렸다고, 내렸다고 몇 번을 얘기해. 너 눈에만 안 보이는 거지. 내렸다고, 새끼야. 사람 말을 안 듣니. 이놈의 새끼야.
내 앞인 거 같은데? 뒤가 아니라?
아니야, 저쪽.
밥에 담아요.
연막탄 먹었다. 패치 됐나 보네?
연막?
응. 유탄 발사기.
아, 그거 나왔다고?
응.
블루존 수류탄은 뭐지?
야, 블루존도 모르는 거면 너 대체 얼마나 안 한 거야?
됐네, 이거?
어?
네, 많이 안 돼.
<laughs> 블루존을, 블루존을 모른다고?
AI인가? 씨발?
킬이 안 난다는데, 쟤네? 어, 뭐야?
AI네, 씨.
어, 놀래라.
뭐야, 왜 AI 뚜까 맞고 있네?
너무 오랜만.
뭐야? 어, AI한테 맞고 그러면 안 돼. 어.
피 딸길래 놀랬네.
아, 파밍 제대로 못했는데, 씨발, 사람인 줄 알고. 베릴 구함,
뭐고 한다고?
베릴 구함,
그네, 베릴이 잘 안 보이네.
구함, 다 구함.
어, 알았어, 드세요.
파츠 아무것도 없음.
아, 반대네. 가긴 가야겠네, 우리도.
8배.
잘못 봤나? 여기 사람 있던 것 같은데? 잘못 봤나?
유진이 누나 본 두 팀이
어디 있죠?
여기
맞다면은 AI일 거야.
잘못 본 것 같기도 하고. 요즘 환각이 잘 보여서.
약해?
약해는 뭐야, 미친놈.
<laughs>
아니, 아까 이쪽에도 한 팀 내렸어. 1번 핑. 어쨌든 우리도 가긴 가야 된다.
AI일 거예요. 있음.
어, K2 싫은댕.
차를 하나 더 갖고 와야겠는데?
어, 베리 안 보인다고?
이거라도 타자.
그럼 박격포도 나왔겠네.
응, 이번에 업데이트 거 다 나왔을 것 같은데? 근데 하나도 안 보임.
연막 다 먹어 이거?
공간이 없어. 가자.
어, 차 어딨어?
차 여기.
뉴비 혼자 잘 가네?
드라이브 중.
어, 뭔 렉이야? 어, 뭔 렉이야?
지원이랑 동선 맞춰서 가야 돼요?
응.
와, 보급, 뭐야, 보급 왜 이렇게 많이 떨어져요?
멀티보급.
한 20개 떨어진 것 같은데?
거의 베린인데?
어.
<laughs> 멀티보급도 모르고.
저 베릴이에요.
총 쏠 줄 알지? 그 숨참기랑 이런 건 다 할 줄 알지?
송삼찌?
어?
숨참기.
아, 숨참기? 숨참기 시프트.
그래.
야, 작은 지도에서도 안 보여. 아니, 중간 지도에서도 안 보여. 대체 어디까지 간 거야, 저거?
이쪽 많이 싸우네. 나 쏘는 건가? 근데 차가 뒤집어졌는데? <laughs>
<laughs> 실한가?
여기, 요, 집이랑 살려주세요.
어?
차 뒤집었어. 여기랑 싸워요. 이렇게. AI인가?
건너편에 있는 거지?
어디로 가?
AI 같기도 하고.
일로 그냥 건너지 못 건너?
AI인가?
왼쪽에 사람 너무 많은데? 이거 길 건너서 가자.
어, 난 안 들리는 사운드가 넌 들려요?
음. 아까 총소리 났어.
요즘 AI가 이렇게 총을 많이 쏴요?
어, 많이 써. 아까 우리 에어포트 다 그 AIS.
한 명 잡았는데
이거 하나 사자.
그 차 뒤집었는데 혹시 데리러 와주실 수 있나요?
가고 있다.
5만 원.
아, 뭐야, AI네. 아이, 방금 여기 있었는데 또 잘못 봤나? 아, 앞에 뛴다.
어디 있었다고?
여기 있어요. 시체가 뭐 이렇게 많아?
이미 배를.
근데 어차피 우리도 들어가긴 들어가야 돼.
박격포, 박격포.
아무 쓸데가 없을 거야.
뭐지?
그거 쓰기 개어려움.
말 그대로 바뀌었을 거야 진짜.
M4 보면 말 좀 해주세요.
너 총 뭔데?
K2래.
K2.
어.
베린이라 M4 써야 돼요. 어디 갔지? 여기 있어요. 잡았어요.
나이스. 일단 가자. 와, 왼쪽 능선 쪽에 사운드 많네.
차에서 총, 아, 들을 수 있구나.
예.
<laughs>
좀 더 들어가 볼까나. 아십니까?
여기 있다.
M4다. 아싸.
아, 그러다 소리 존나 맛있게 나네.
뒤에 능선인가? 봇인가?
몇 배예요?
응? 언니 8배.
어.
3배?
뭐야?
보급 떨거라. <clears throat> 보급 떨거라. 보급 떨거라. 제발.
어, 짱 많이 떨궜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 개.
그 정중앙이라.
그렇게 떨어지는구나.
쟤 뭐 자기장 맞아가면서 싸우고 있니?
현장가 보지.
114.
그 요주인물인데, 씨발.
좀 더 들어가야 되긴 하는데.
여기 능선 넘어서 보급 떨어졌어요.
지금 어차피 못 먹어요.
아니, 저기 있지 않을까요?
차 세워져 있네.
델리.
뛴다, 길리. 여기 엎드렸어. 이거 잡을 만한데?
필, 필, 필.
안 보여.
아, 미니 계약해.
내가 해먹었는데? 어, 저 공장에서 누가 쏜다. 빤다, 이거. 아, 보급 얘네가 먹었네.
어.
뭐 이렇게 보급이 많아? 우와, 우와! 이거 뭐야? 우와, 우와, 우바.
F 두 번.
우와. 아, 신기해라.
여기 공장에도 있고, 이렇게, 이렇게 있는 것 같아.
이렇게.
여기 담벼락에 붙었다.
능선 위구나.
이게 AI가 존나 죽이네?
와, 이거 능선 위라서 얼굴이 안 보여. 막 14.
내가 지금 AI 죽이는 게 신났어.
<laughs> 5명.
뚫어야 되는데.
앞집에 둘인데.
저 막시타 쪽을 뚫을까, 그냥? 풀 쪽?
오, 날 쏘네.
아, 아파요.
밀바사도 한 발 있고.
막시타를 우리 뚫어야 될 것 같은데? 여기? 뛰고 있는 애?
여기 길리.
얘가 막 14 아닌가?
여기.
그러니까 저기 3번에 막시타야, 지금. 저기 뚫자, 저기.
길리. 타봐.
근데 뚫어야 돼, 저기.
연막 보이지?
네.
여기 있거든?
어허허.
어허.
아, 릴리사 지렸다, 씨발.
박스에서 먹을 사람 먹어.
내 거.
상자도 있어.
그로자도 있다, 얘.
3명.
뭐야.
아, 머리 없는데.
오! 오, 연막이야.
나이스, 근데.
어, 너 순간 수류탄 잘못 꺼낸 줄.
라스트 저 집 둘 아닌가?
아니, 이쪽에 하나 있어, 3번 쪽에.
그거 애답으로 잡은 거 아니에요?
그런가? 아, 총소리가 방금 났는데?
보급 쪽 한 마리. 하나 기절.
나이스.
라스트 하나. 차 탔다. 살리러 간다. 붙을게.
어디?
오른쪽. 창고에서 나옴. 내 앞에 돌.
좋아지고.
Hi.
어차피 아웃 서클 아닌가?
응.
제발 머리.
아주 쟤 와야 돼. 위에 세웠다. 돌. 위에 돌. 여기.
주연아 뒤에 쏴봐.
네. 나한테 안 보여, 지금.
성광 두 개. 수탄, 아. 나이스? 제동기 있나 보다, 얘.
나,
나이스! 첫판부터 시길.
됐다.
어, 예.
뭐, 딱히 상관없는데.
담배 하나 피고 올게요.
응.